<laughs> 면이 국물 맛있다. 국물 먹자. 완성을 했습니다. 나름 괜찮아. 나름 괜찮다고. 나름 괜찮다고. 짠. 숲뷰.
이따가 이거 다 터졌어.
지금 두 시 사십 분에 도착했고, 음. <laughs> 죽일 거야? <laughs> 암살 시도야 또?
안 끄는데 그냥 넣어요?
음. 빨리 먹고 싶습니다. 일단 이거 넣자 빨리.
넣고.
이제 먹는 게 더 중요해. 아까지 먹어볼까요? <laughs>
와, 이거 다 끊긴다. 큰일 났네.
그니까 끊겨서 뭐 어떻게 안 돼.
어, 될 것 같기도 괜찮아질 것 같아.
수저로 떠먹으면 돼.
응. 은근히 우리는 긍정적이기 때문에.
우리 이 없, 우리 이 없으니까.
응. 이게 없다고? <laughs> 이게 없었어? 어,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좀? 나쁘지 않지 않아?
어차피 전분도 먹는 음식이잖아.
그치? 못 먹는 건 아니지. 다 먹을 수 있는 거지.
이거 어떻게 비우지, 근데?
그럼 여기에다가 육수를 따로 이렇게 옮겨?
아,
아, 이거 <laughs> 국물 먹으려고 그랬잖아.
<laughs> 오늘 그걸 먹어.
진짜 기안팔사.
<laughs>
정말 태어났으니까 사는 애.
근데 면을 먼저 나, 넣은 다음에 육수를
어, 구려, 부어야.
하나씩 옆으로.
아, 이렇게요.
여기요?
<laughs> 우리 갈게. <laughs> 뭐야 이거? 어, 아, 들기름 같은데?
지금 다대기 필요.
어, 나 다대기 들래.
짠. 맛있는 거.
짠.
맛있는 걸 먹어야지.
음.
안 익었어.
익혀서 먹어. <laughs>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.
근데 배고파서 안 되겠어.
아니야.
음. 국물이랑 다 맛있는데 <laughs> 면이 <laughs> 뭐야 이거? 이 식감은 뭐지? <laughs> 국물 맛있다. 국물 먹자.
내 생각에 만두를 더 끓여서 만두를 넣어 먹을까?
아, 국물 근데 진짜 맛있다. 하지만 면은 뭐랄까 정말 면은 밀가루 그 자체.
응.
음.
어? 물통도 있는데 물통? 물통 하자 우리.
애월 아라약국. 어?
얘기하면 아 알려주면 안 되는데.
비밀이에요. <laughs>
거기서 이게 이천오백 원이래요. 여러분 많이 가져가세요.
근데 아, 근데 난 처음에 안 봤을 때
음,
사진 좀 올려볼까?
잘 익었네. 좋아, 좋아.
음 맛있다.
아씨, 양 너무 많은데?
원래 그렇게 해서 먹는 거야.
다 익었잖아?
된죽 감사합니다. 아니 마치 비주얼마저
저게 무슨 말이야?
꿀고리죽 같은 거 배식하는 것 같네.
진돗개 밥 아니냐, 이 정도면?
<laughs>
근데 뜨거워.
이제 된죽에 등갈비를 먹어보겠습니다.
음,
잘 먹겠습니다. 근데 뜨거워. 음, 맛있어.
음, 음.
진짜 맛있어. 음. 숲속 데크를 소개합니다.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리뷰가 없어서 여기가 일 번에서 팔 번 갈게요. 그래서 일 번, 음, 이거, 음, 음. 삼 번. 여기가 제일 크네. 여기가 사 번, 육 번, 칠 번. 육 번, 칠 번은 거의 불가드 사이트 같아. 위에는 사 번? 여기가 오 번? 여기가 팔 번. 팔 번은 진짜 뷰가 왜 앞에 데크가 엄청 큰 데크라서 이쪽으로 쳐도 되겠다. 이쪽으로 숲뷰. 여기는 팔, 여기가 삼 번. 데크를 여기서 음, 끝이네. 여기 여기는 십칠 번, 십팔 번. 원래 여기도 하려고 했는데 이십 번. 뷰도 나쁘지 않아. 두 개가 되는데. 여기 이십삼 번. 아, 여기 하려고 했는데. 여기도 나쁘진 않네. 여기는 이십이 번. 이십 번, 여기가 이건 여기. 여기가 십구 번. 십구 번. 다 넓고 좋네.
원래 처음에 여기서 하려고 그랬어.